오늘은 같이 출근해요. 도담이가 아직 자요. <laughs> 왜 웃으면서 일어나? 아우 귀여워. 음. 어제 마라탕을 먹고 오느라 집에 되게 늦게 왔거든요. 그래서 도담이도 늦게 잤어. 마라탕 때문이야. 마라탕이 너무 맛있었어. <laughs> 저는 그냥 세수하고 양치만 했고 밥 먹고 사무실 가서 씻, 다시 제대로 씻을 거예요.
아,
안녕 해봐.
안녕.
<laughs> 보이게 해야지 여기에. 다시 안녕 해줘. 안녕. 아이고. 돼지똥꼬야, 엄마 갔다 온다. 빠빠이.
빠빠이.
엄마 이것 해줘. 응, 응, 응. 갔다 올게.
네. 네.
<laughs> 아, 인간적으로 너무 덥다. 어, 더워. 바로 에어컨 켜야 돼. 오늘의 데일리 룩. 이 옷은 제가 임신했을 때 입으려고 샀던 거예요. 그래서 한 이 년, 삼 년 정도 된 원피스예요. 스타일난다에서 샀던. 그리고 이 모자는 언제 샀는지 모르지만 아, 안 되겠다. <laughs> 아, 더워. 빨리 찬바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는 작업실에 쓴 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커튼 봉을 설치를 하지 않고 있어요. 제가 어제 홍대에 있는 라와쿵부라는 마라집을 갔어요. 제가 마라 두 번째 도전이었거든요, 어제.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저번에 제가 다미 언니랑 강남에 있는 히레식당 갔잖아요. 여기가 찐이야. 마라탕도 너무 맛있고 마라샹궈도 맛있고 꿔바로우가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로. 겉은 바삭한데 안에는 너무 쫄깃쫄깃한 거예요. 또 먹고 싶다. 어, 나 너무 심각하다. 모자이크 처리 좀 해줘요. 이걸 좀 보세요. 이번에 코스알엑스에서 물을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 비싼 에비앙을. 스킨케어 제품들이랑 같이. 그 스킨케어 제품은 제가 어제 처음 써봤는데 진짜 괜찮았어요. 제가 요즘에도 에어컨을 켜고 자니까 속건조가 생기더라고요, 또. 아, 진짜 괜찮았어요, 크림. 영양제 타임입니다. 저는 오자마자 영양제를 먹어요. 이거는 미국에서 신우가 한국 왔을 때 선물로 줬던 거예요. 눈 영양제. 이름은 루테인이라고 써있진 않지만 여기 구성 성분 보면 루테인이라고 써있어요. 이번에 또 제가 먹기 시작한 영양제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효과는 잘 모르겠어. 바이탈리. 이거 Instagram에서 광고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 좀 과장 광고처럼 보여지긴 했지만 그래도 영양제를 안 먹는 것보다는 먹는 게 낫겠지 해서 한번 시켜봤는데 제가 지금 거의 이 주째 먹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종합 비타민이고요. 제가 효과가 궁금했었던 거는 바이탈리 말고 이너플리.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해서 피부나 뭐 머리카락, 손톱 이런 거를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이렇게 <laughs> 어, 어떻게 약쟁이 같아. 이렇게 먹고 또 저는 유산균을 먹어줄 겁니다. 전 두 알씩 먹어요. 유산균 락토핏이라고, 저 유산균 원래 안 챙겨 먹었었는데 <laughs> 운동을 하면서 <laughs> 단백질을 먹기 시작하니까 방구 냄새가 너무 고약한 거예요. 진짜 이거는. 하, 그래서 제가 그 고민을 저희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유산균을 먹으면 장이 좋아져서 방구 냄새가 좀 덜 난대요. 완화된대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거는 저희 아빠가 추천해 주신 거예요. 저희 아빠도 진짜 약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유산균을 먹어봤지만 진짜 이게 제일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먹습니다. 짜잔! 여기는 저의 스튜디오입니다. 이쪽은 배경지고 이쪽은 뭐 각종 촬영 장비를 넣어두는 곳이고요. 이쪽은 촬영 공간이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 안 돼, 한 번에. 한 번에! 그치. 제가 예전에 비해서 요즘 영상 퀄리티나 영상 화질이 되게 좋아졌잖아요. 그게 다 저런 조명 장비들 덕분입니다. 짠! 급하게 정리한 게 너무 티나나? <gasps> 근데 나 진짜 바보다. 촬영할 때 입을 옷을 안 가져왔네? 제가 파운데이션 리뷰할 때 화질을 되게 좋게 해서 촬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피부 상태가 좋아야지 <laughs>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아, 뭐 토너 못 쓰... 아, 이거 써야겠다. 아, 잠깐만. 토너는 리얼 센텔라 파우더 스킨. 이거는 특이하게 어, 이미 섞어서 안 보이나? 안에 파우더가 들어있는 스킨이에요. 근데 이 파우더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피부가 금세 진정돼요. 진짜 저는 이거 촬영할 때 뭔가 피부에 뭐가 올라왔다, 간지러운 게 올라왔다 그러면 이 피부에 얹어주고 한 오 분 정도 지나면 금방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촬영할 때 되게 애용하는 스킨이에요. 파운데이션 리뷰 촬영하면은 아무래도 화질이 되게 좋으니까 확대를 막 하니까 실제로 보면 티도 안 날 그런 결점이지만 확대를 엄청 하다 보니까 그 결점이 되게 크게 부각이 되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사용감은 너무나 좋았던 파운데이션이지만 영상으로 보면은 되게 안 좋은 파운데이션처럼 느껴지게 되는?
그런 게 있어서 항상 파운데이션 리뷰는 피부 상태를 좀 최상으로 끌어올려주려고 많이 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이 잘 먹도록 유수분의 밸런스가 굉장히 짱짱하게 잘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편입니다. 또 이제 여름이라서 유분 엄청 나잖아요. 오늘도 진짜 너무 더워요. 진짜 땀이 막 주룩주룩 났어. 이럴 때일수록 유수분을 제대로 잘 채워줘야 기름이 안 올라오는 거거든요. 수분이 없으니까 유분 보호막을 막 만들어내는 거예요. 피부를 보호하려고. 그래서 수분을 잘 채워줘야 합니다. 일단 진정을 시켜주고 오늘 너무 더웠으니까 짜잔! 이건 이제 너무 지겹다 보여드리기도. 이거 저 거의 다섯 통째 쓰고 있는 걸걸요? 여섯 통째인가? 제대로 잡아라! 겨울부터 꾸준히 쓰고 있는 앰플이에요. 피부가 진짜 쫀쫀하게 돼서 진짜 베이스가 피부에 쫙 달라붙어요. 하, 이거는 써봐야 아는데. 그리고 이것도 성분이 되게 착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조심스러운 정보이긴 한데 제 친구 중에 아토피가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희 집에 가끔 놀러 오는데 도담이 보러, <laughs> 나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도담이 보러 와 걔는. <laughs> 아무튼 그 친구가 뭐 쓸 거 없냐고 물어봐서 어 요즘에 나 이거 되게 잘 쓰고 있다고 해서 제가 쓰게 해줘봤는데 진짜 너무 좋았대요. 딱 성분이 순한 게 바로 느껴지고 얼굴에 트러블도 안 나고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위에 크림을 안 발랐는데도 속건조가 다 잡혔다 그랬나? 뭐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본인이 피부에 고민이 많다 보니까 제품 하나를 쓰더라도 되게 신중하게 쓰고 그리고 되게 피부 변화를 잘 관찰하는 편이거든요. 선크림도 너무 힘들게 쓰더라고요. 이것저것 다 써보고. 그리고 애초에 이렇게 기초 케어를 잘 잡아두면 나중에 메이크업 마치고 나서 픽서를 해주면 조금 더 유지력이 더 높아지긴 하지만 이렇게 근본적으로 잡아주면 훨씬 더 좋죠, 피부 건강에. 그리고 진짜 저는 나인위시스 이 앰플이 좋은 게 제가 구매를 할 때마다 항상 투 플러스 원이 이벤트가 진행 중인 거예요. 저는 올리브영 사이트 말고 딱 이 나인위시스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혹시 이 영상이 올라갈 때도 투 플러스 원 하려나? 또 이거 두 개, 그리고 콜라겐 앰플 하나, 이렇게 이런 구성으로 구매를 해왔거든요. 한번 꼭 써보세요. 저는 진짜 강추입니다. 크리니크 노란 로션으로 쓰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완전 베이직 템인 것 같아요. 오늘 의도치 않게 세미 룸투어를 하네. 짠! 오늘 촬영할 제품 궁금하죠? 여기 카드를 클릭하세요. <laughs> 글쎄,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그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배경지는 파운데이션 리뷰니까 화이트로 하겠습니다. 띠로리! 여기 촬영하려면 저 커튼 뜯어야 되는데? 거실에 커튼 이렇게 찝어놓은 집게가 촬영할 때 이 배경지 찝어주는 클램프거든요. 귀찮아. 제 얼굴만 해요. 이게 힘이 진짜 세다니까요? 이렇게 진짜 힘 꽉 줘야지 이만큼 열려. 한 손으로는 아, 이 정도. 짜잔! 저기 모니터도 있죠? 파운데이션 리뷰 같은 거 촬영할 때는 꼭 있어줘야 돼요. 촬영하다 보면 촬영해야 되지, 조명 신경 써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생각 머리로 생각해야 되지 하다 보니까 얼굴에 뭐 먼지가 묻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가 거울을 봐도 발견을 못할 때가 되게 많은데 저렇게 모니터링 하면서 하면은 확실히 더 잘 보이더라고요. 거울을 보니 파운데이션 리뷰의 꽃은, 핵심은 바로 깔끔한 얼굴이죠. 눈썹을 좀 다듬어줘야겠어. 이런 게 진짜 확대하면은 하나하나가 다 너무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신경이 너무 많이 쓰여요. 오늘 영상은 나레이션 방식으로 할 거예요. 왜냐면 이런 리뷰는 진짜 이 제품이 궁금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막 잡소리하면 <laughs> 싫어하실 것 같아요. 촬영하면서 쓰레기 진짜 한 무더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테이블에다가 저는 이렇게 봉투를 붙여서 바로바로 여기다 담아요. 이거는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 공부할 때 그때 알게 된 방법인데 너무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 방법을. 세수를 다시 하고 왔어요. 아까 눈썹 깎아놓은 게 계속 여기저기 산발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확대해서요. 부담스럽다. <laughs> 오, 이거 되게 마치 실시간 하는 느낌이다. <laughs> 라이브 하는 느낌이다. 누군가가 나를 지-, 촬영하는 걸 지켜본다는 게. 아주 꼼꼼히 촬영 중입니다. 하나, 둘. 오. <laughs> 오. 지금 시간은 세 시 이십사 분. 이제 바로 제품 컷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제품 컷은 이따가 밥 먼저 먹고. 짠! 반찬은 여기 사무실에 장조림도 있고 볶음김치도 있고 오징어 초무침도 있어서 같이 넣고 먹으려고요. 사온 것 같아, 미역줄기 볶음. 맛도 끝맛이 좀 이상해. 애기 낳고 나면 뭔가 내 건강을 더 잘 생각하게 되는 게 있어요. 물론 도담이를 위한 거지만 어쨌든 그게 또 나를 위한 길이기도 하니까 내가 아프면은 도담이도 힘드니까. 볶음김치 진짜 좋아해요, 저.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을 뚝딱이야. 이곳은 햇빛이 정말 잘 들어요. 커튼 다 열면 저 끝까지 들어와. 저녁 되잖아요. 그러면 저 신발장까지 빛이 들어가요. 너무 좋아. 나 지금 완전 깜짝 놀랐잖아. 거울 봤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 아까 촬영할 때는 막 다 보이더니 뭐 피부가 세상에 이렇게 좋아 보일 수가 없어. <laughs> 짠! 이제 택배를 뜯어볼 것입니다. 화장품 회사 브랜드들에서 저한테 주신 선물들이에요. 오리진스 soothing 트리트먼트 로션. 오리진스가 마스크 같은 거 되게 잘 만들어요. 이거 향 되게 좋다. 진정 효과가 바로 날 것 같은 향이야. 오, 감사합니다. 짠! 오! 완전 예뻐. 짠! 이거 저 나스 쿠션이랑 비교한 영상 있을걸요? 이쪽? 이쪽? <laughs> 에다가 카드 넣어둘게요. 차분한 오렌지 고추장 같은 컬러인가 봐요. 완전 또 다른데? 도, 온통 색이랑 좀 쿨 톤의 컬러인 것 같은데? 삼백일 호. 오, 이건 데일리로 쓰기 좋은 약간 오렌지 코랄 느낌인데요? 오렌지 컬러. 오! 이거 완전 블러셔로 쓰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색. 오백십일 번. 오! 저 요즘 약간 반항피치 메이크업 보셨죠? <laughs> 거기처럼 약간 누드립에 요즘 좀 관심이 많이 가거든요. 어뮤즈. 오, 완전 벨벳 제형의 완전 완전 벨벳이야. 예쁘다. 어뮤즈가 진짜 색을 잘 뽑아. 로즈 핑크가 톤 다운 된다면. 오! 드디어 누드 컬러? 오! 너무 예뻐! 헐, 이거 바를까 내일? 저 내일 심리 상담 받으러 가거든요. 첫 심리 상담이요. 청바지를 좀 샀는데 요즘에 좀 와이드하고 되게 신발에 질질 끌리는 <laughs> 그거 아시죠? 완전 옛날 핏. 그게 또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또 샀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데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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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 무슨 어머 어머 어머. 아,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뭐 잘못됐는데? 웬일이야. 뭔가 잘못됐어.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봐봐. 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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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님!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가 잘못 산 것 같아. 똑같은 거 두 개 산 거 아니야? 어, 이거 약간 납작공댕이처럼 보여주는 핏인데? 완전 바닥에 질질 끌려요. <laughs> 좋은데? 새로워. 귀엽다, 자꾸 볼수록. 나만 귀엽나? 귀엽잖아요. <laughs> 통과! 다음! 편안하게 입기 좋겠는데? 주머니가 너무 위에 달려있어가지고 엉덩이가 너무 꺼져 보여. 이렇게 좀 일자로 떨어지는 퍼지는 핏은 아니다. 반바지. 또 어떡하지? 여기가 너무 좀 이상하다. 세모 X. <laughs> 세모 X. 다음! 이것도 와이드 진인데 와이드 진도 처음인데 거기에 이제 커팅이 들어간 것이죠. 이렇게. 보기만 해도 색깔이 시원해 보여서. 오, 괜찮은가?
멋있다. 주장창 신고 다니는 샌들, 나이키 샌들. 너무 편해요. 진짜 최고야, 최고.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이건 마음에 든다. 이거는 오. 통과! 롱스커트인데 앞에 트임이 좀 예쁘게 돼 있더라고요. 두께가 되게 얇아요. 좀 이상한데? <laughs> 이거는 X. 다음, 이제 제가 버킷햇을 되게 잘 쓰고 다니거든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푹 눌러 쓰고 어디 가기 좋다. 베이지 컬러예요. 오, 이거는 끝에 와이어가 들어있어서 모양을 잡을 수 있다. 오, 오, 예쁘다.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홈리스 스타일로. <laughs> 어, 나 이거 괜찮아. 마음에 들어. 백 퍼센트 들진 않는데 마음에 들어요. 좋아, 좋아. 어, 아, 하나 더 있다. 이거는 조금 실패네요. 이건 실패. X. 저 이런 거 처음 <laughs> 사보는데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잖아요. 제가 지금 산 바지들이. 그래서 상의도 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한번 사봤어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했던 그런 핏이 아니에요. 빠이빠이 해야 할 것 같아. 근데 새로운 스타일의 옷을 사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요즘에는 진짜 스키니진 절대 못 입겠어요. 어떻게 그런 거 입고 다녔지? 그 무파사님은 항상 스키니진 입고 다니잖아요. 반품이라고 써가지고 문 앞에 놓으려고요. 영상 하나 만들 때 항상 야근을 하니까, 야근이라고 하니까 웃긴다. 거의 아침 열한 시에 출근해서 아홉 시쯤 퇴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까지 진짜 편집만 해요. 그래서 영상 한 번 올리면 그 다음날은 완전 이제 저에게 주말이라는 것이 저만의 주말이 <laughs> 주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날은 좀 평온한 상태. 그리고 그 다음날은 촬영을 해야 되는 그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파운데이션 리뷰를 촬영한 거예요. 이틀 전에 제주도 영상 올렸었거든요. 짜잔! 무거울 줄 알고 힘주고 들었는데 안 무겁네. <laughs> 여기 앞에가 딱 카페트 놓을 공간이 너무 예쁘게 잘 돼가지고, 아, 저는 라탄이 보기엔 예쁘긴 한데 제가 별로 가지고 싶은 소재는 아니었거든요. 일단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집에서 쓰든지. 예. 아, 보였나? 보이진 않았겠지? <laughs> 보였네? <laughs> Before, 저기서도 before, 슈! 채워진 느낌은 있는데 아, 좀 별론데 나는? 별론 것 같지 않아요? 뭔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라탄 옆에 라탄이 있으니까 구린 건가? 뭐가 이상한 걸까?
일단은 이렇게 더 보고 모레 출근해서 한번 확인해봐야 되겠어. 이따 퇴근할 때 꺼내줘야지. 어? 예쁜데? 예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좋아. 계란을 좀 먹어야 되겠어요. 단백질을 좀 먹어줘야 해. 어제 운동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 원래 지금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이거 지속력 때문에 좀 더 있다가 퇴근하려고요. 그러고 보니까 제품컷 촬영도 안 했네. 제품컷 촬영 내일 해야겠다. 남편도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집에 들어갈 때 저 데리고 가라고 해야겠어. 여러분들은 반숙 좋아하세요? 완숙 좋아하세요? 저는 완전 반숙파. 부드럽고 고소해요. 음. <laughs> 예쁘죠? <laughs> 오, 이건 잘 까져. 대박, 대박. 완전 잘 까졌어. 속이 시원하대. 이거까지만 먹고 피부 촬영해야지. 음. 촬영하러 왔어요. 와, 근데 그게 큰일이네. 결과물이 내 예상을 빗나가질 못했어. 예상을 빗나갔어야 하는데. 촬영 끝! 물론 제품 컷은 다시 촬영해야 돼요. 아, 그러면 주말에 와서 촬영해야 되나? 또 씻어야지. 클렌징 워터는 요거. 요즘 사무실에서는 요거 써보고 있어요. 딱히 뭐 좋고 <laughs> 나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잘 지워져요. <laughs> 토너는 음, 요거 써볼까? 쏘내추럴 블랙티 워터팩. 우와, 약간 우와! 출렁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약간 점성이 있는 그런 제형이에요. 보이시려나? 이런 거. 엄청 산뜻한 향인데? 홍차수 팔십사 퍼센트. 아, 홍차 냄새인가? 좋다. 호감. 아, 여기 안에 무슨 캡슐 같은 게 들어있네요. 그게 터지면서 수분을 공급해준대요. 산뜻하구만. 끈적임이 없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요즘에 쓰고 있는 크림인데요. 그냥 사용 방법이 재밌어서 자꾸 손이 가요. 여기를 이렇게 꾹 누르면 크림이 이렇게 <laughs> 나오거든요. 그리고 향이 좋아. 예전에는 마유가 좋다고 막 그랬는데 또 이거는 사슴유야. 향이 너무 좋아. 딱 존슨즈 베이비 그런 향? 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메이크업 할 때 쓰기보다는 이렇게 밤에 나이트 케어 할 때 쓰기 좋더라고요. 향이 좋아서. 저렇게 펌핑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위생적으로 쓸 수도 있고요. 지금 시간은 열 시 이십 분이 다 돼가요. 남편이 도착해서 정리하고 내려갈 거예요. 혼자 여기 네온사인까지 켜놓고 여기 앉아서 노래까지 틀고 혼자 분위기를 즐기고 있었어. 나는 간다! 안녕! 모레 보자.